안녕하세요. 오케이티비입니다. 여기는 이천이십이 년 영동 와인 축제장입니다. 여기 와인 축제장에 와인에 미친 남자가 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만나보려 합니다. 같이 한번 만나보시죠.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영동 와인 축제죠?
네.
근데 와인 축제 지금 부회장님을 맡고 계시죠? 아, 사무국장님이세요?
사무국장입니다. 네.
풍문으로만 들었어요, 제가.
네, 그렇죠?
<laughs> 오늘 지금 와인 축제를 와보니까 굉장히 분위기가 좋고, 지금 와인 축제가 이 년 만에 열렸나요?
<laughs> 네. 네.
삼 년째, 삼 년째죠, 그러면은.
이 년 만에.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아니, 못 열렸어요.
그쵸. 이 년 동안 못 열리고 삼 년 만에 지금 개최를 했는데 와인 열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예, 예.
지금 제가 쭉 둘러보니까 핫하죠?
아주 다 핫합니다. 예.
예. 그래서 와인 축제는 이제 다들 아시는 거고, 우리 대표님 와이너리를 한번 소개도 해보고 싶어서 제가 앉아 계시길래 얼른 그냥 들고 뛰어왔어요.
네. 아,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인에 미친남자 박천명입니다.
와인에 미친남자. 네.
네, 준말로 와미남입니다.
박, 네, 박천명 대표님이십니다.
네.
그러면 이제 와이너리 소개 좀 해주세요. 상호랑.
음, 저희 상호는 월류원을 쓰고 있지만 통합 브랜드 오드린을 쓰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오드린이요.
오드린의 어, 뜻은 달의 물방울이라고 해서요.
네. 아내 물방울.
달의 물방울.
달의 물방울. 왜 아내 소리가 나오냐면 여기가 정말 스토리가 너무나 재밌고 정말 이렇게 꿀이 뚝뚝 떨어지는 그냥 예쁜 우리 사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아내를, 아니요, 아내를 위한 와인을 만드셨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좀 소문 좀 내고 싶어서요.
<laughs> 맨날 혼나요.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내를 위해서 어떤 와인을 만드셨어요?
어, 베베마루 아내를 위한을 만들었습니다.
아, 베베마루 아내를 위한 와인이요.
예.
네, 아주 그게 지금 여러 곳에서 굉장히 인기리에 많이 나가고 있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뭐 우도 주막에서도 김희선 씨가 소개해 주시고, 그리고 며칠 전에는 이제 여섯 시 내 고향에서도 소개가 되고요.
아, 그래요? 어이구, 우리 대표님 완전히 이젠 너무 인기 있어서 앞으로 자주 못 뵙겠어요?
그러니까 아니요, 항상 제가 베베마루를 왜 만들었는가 하면요, 제가 항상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서 그 베베마루 안에 초심을 잃지 말자라는 뜻을 넣은 거예요.
<laughs> 네. 네. 음, 초심을 잃지 말자.
네.
근데 제가 우리 대표님 쭉 오신 것을 이렇게 듣고 보고 알고 있잖아요.
네.
근데 지금 그 말씀이 그대로 여지껏 진행돼 있는 것 같아서 보는 사람으로서도 굉장히 아주 뿌듯합니다.
음, 혹시 제가 초심을 잃어버리면 꼭 말씀해 주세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베베마루랑 와인이 있잖아요. 와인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예. 어, 베베마루는 sweet 와인이고요.
네네.
종류로는 아내를 위한, 내를 위한 설레임이 있고요.
아내, 음, 아내를 위한, 내를 위한 설레임.
내를 위한 설레임.
정말 세 가지 와인이 다 매력적이네요.
그리고 그런가요?
네.
<laughs> 뭐 고객님께서 어떤 분들은 내를 위하고 아내를 위하고 설레게 하는 와인이 베베마루 와인이라고 합니다.
음. 네. 그러면 최고죠.
예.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작년인가요? 이 신제품을 나온 게? 올해인가요?
아니요. 그 리뉴얼 제품으로 지금 나오고 있고요.
리뉴얼 제품이에요.
예, 임인년 새해부터 그 새로운 와인들을 계속 이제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지금 이렇게 올해가 호랑이죠?
네.
네. 지금 와인에 이렇게 호랑이가 그냥 딱 있어요.
네.
좀 이렇게 들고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이 와인은 어, 임인년이가 가장 인기 있는 와인이고요.
네. 네.
그리고 호랑이 꼬랑지가 딱 있잖아요.
네, 네.
이거는 보시다시피 호랑이 하면은 강인함이잖아요. 그냥 꼬랑지가 있으면은 부드러움을 가지고 가는 와인입니다.
네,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캠벨 원리로 만들었으면서 어, 그냥 상큼하게 부드럽게 즐길 수 있는 와인입니다.
음. 음. 네. 정말 저도 지난번에 한번 맛을 봤는데 너무나 맛있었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도 지금 저렇게 따라져 있는 거를 제가 영상을 찍고 난 다음에 한 모금을 마셔볼까 합니다.
네. 완샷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완샷이요? 네.
한 일병이야지 되지 않을까요?
<laughs> 네.
<laughs>
지금 요번에 지금 와인 축제가 구 일 내일까지 열리고 있죠?
네. 네.
네. 지금 오신 분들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분위기도 좋고 해서 내년을 또 기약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네.
모쪼록 오드린 와인 대박 나시기를 정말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려요.
영광입니다.
네.
오드린 베베마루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티비였습니다.